안녕하세요. 글로벌 리스크 책의 조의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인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인권. 사실 뭐 한국에서 저희가 인권 문제를 따지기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우리가 잘 와닿지 않죠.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우리가 무엇을 말하던 사실 어 뭐 김정은 만세를 외치지 않는 이상 크게 문제될 것도 없습니다. 사실 김정은 만세를 외친다고 해도 우리가 당장 잡아가지는 않죠. 그만큼 우리는 자유로운 나라이기 때문에 이 인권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사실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요즘에 이 인권 문제는 글로벌 무역 그리고 공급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저희가 오늘 최신 뉴스로만 봤을 때 이 인권 문제가 글로벌 공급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리스크를 가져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볼 뉴스는요. 저 캐나다가 최근에 신장, 어, 중국이죠. 중국의 신장과 티베트 문제를 인권 탄압을 이유로 중국 전현직 관리 여덟 명을 제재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시죠. 지난 십 일입니다. 어, 캐나다는 신장 지역 그리고 티베트 파룬궁 신도들에 대한, 어, 국가주도 인권 혐의에 대해 중국 전현직 고위 관료 여덟 명에 대한 제재를 부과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외교부는 성명에서 중국이 이천십칠 년 이래 신장에서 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자의적으로 구금했고 이 중에 많은 이들이 수용소에서 심리적, 신체적 그리고 성적 폭력을 겪었다는 보고에 깊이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제재 대상이 된 사람은요, 신장 지역의 전 공산당 서기인 천취양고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티베트에서 공산당 서기를 역임한 우잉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이 뭐냐면요, 사실 이거는 상징적인 겁니다. 이번 조치로 제재 대상 관료들의 자산을 동결하고 캐나다 국민이 이들과 부동산 관련 활동을 하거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금지했거든요. 좀 전에 제가 말했듯이 이건 상징적인 겁니다. 저 사람들이 캐나다의 자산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도 아주 낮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캐나다의 부동산 관련한 활동할 가능성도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나다가 이들을 제재한 것은 이유는 무엇이냐? 인권 탄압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는 뜻이거든요. 특히 신장 위구르 지역은 전 세계적인 이-, 인권에 대해서 핫스팟입니다. 왜냐하면 미국도 그렇고요, 유럽도 그렇고 신장 위구르 지역에 대해서는 이 지역에서 만들어진 사-, 생산물에 대해서 강제노동을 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유럽의 경우는 그 법이 아직 발효되지는 않았는데요. 미국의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장에는 백육십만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이 백육십만 개의 기업들이 만드는 제품을 전부 강제노동으로 어, 생산됐다고 판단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데요. 물론 우리가 미국도 아무리 강대국이라 해도 백육십만 개 기업이 만들어내는 모든 것을 걸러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신장에서 만들어졌는지 알 수는 없고요. 그렇지만 그런 법률을 통해서 인권 문제를 제기하고 신장 위구르 지역에 문제되는 기업들을 찾아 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미국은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강제노동으로 물건을 만들었다고 판단하는 기업을 백 곳 이상 제재를 했거든요. 근데 그 기업들이 신장 위구르 지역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국 동부 연안에도 있고요. 중국 내륙의 다른 지역에도 있고요. 그러니까 신장의 인력 그리고 위구르족을 강제로 보내서 노동시킨 곳은 모두 제재를 하려고 한다는 게 미국의 판단입니다. 이게 왜 큰 문제냐? 신장 위구르 지역은 전 세계에서 면화 생산의 중심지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 그리고 이런 것들, 그리고 타올 이런 것들이 신장 위구르 지역에 면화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업체들이 그동안은 중국에서 싸게 옷을 만들어서 들여오고 물건을 만들어서 들어왔는데 이 이후에 중국을 아주 많이 탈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랄프 로렌 같은 경우는 이미 중국에서 받는 소싱을 십 퍼센트 이하, 한 자릿수로 낮췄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이, 이게 단순히 관세 문제가 아니에요. 트럼프의 관세 문제 때문이 아니라 인권 문제 때문에 그만큼 낮춰가기 시작한 겁니다. 캐나다도 그에 맞춰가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인권 문제를 왜 자세히 봐야 되냐면 이거는 미국만이 주도하는 게 아닙니다. 캐나다, 유럽, 그다음에 서구권 모든 나라들이 각자 제재를 하고 있거든요. 미국의 제재 대상이 아니더라도 캐나다의 제재 대상일 수 있는 겁니다. 캐나다의 제재 대상이 아니더라도 호주의 제재 대상일 수 있고요. 또 유럽에서 제재당할 수 있습니다. 인권 문제는 그만큼 복잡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정말 잘 알고 접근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에 볼 기사는요. 이 인권 문제랑 당연히 연결되는 겁니다. 자, 미국 도미니카에서 생산된 중국 투자기업 제품을 수입 금지했다. 우회 수출을 막았다라는 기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권 문제를 이제 중국의 인권 문제를 중남미까지 확장시키는 겁니다. 중국이 투자한 중남미 기업에 대해서도 미국이 제재, 인권 문제를 가지고 제재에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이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 세관국경보호국은 도미니카 공화국의 중국계 기업 킹톰 알루미니오 유한 책임회사가 강제노동을 이용해 알루미늄을 제조했다고 판단하고 해당 제품의 미국 수입을 금지하는 위반 상품 보류 명령을 발령했다고 합니다. 이 조치는 음, 관세법 삼백칠 조에 따라서 강제노동, 아동노동, 죄수노동 등을 통해 생산된 제품의 수입을 원천적으로 금지하는 규정입니다. 미 세관국경보호국은 킹톰 알루미니오가 강제노동을 통해 알루미늄 압출 및 프로파일 제품을 생산했다고 판단하고 이를 즉각 금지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강제노동을 했는지 밝히지는 않았지만 어, 미국의 정보에 의하면 그 중국 공장에 일하는 직원들이 강제노동 수준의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도미니카 공화국의 사례를 잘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호신 실리콘 인더스트리라는 곳이 강제노동을 통해 태양광 패널 및 전자장치 제조에 사용되는 제품을 생산됐다는 혐의로 또 중지시킨 것이 있고요. 말레이시아에서도 이런 혐의를 중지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가 어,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이런 문제되는 것들을 또 사례를 넣어놨는데요. 그만큼 미국은 이 강제노동 문제, 인권 문제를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중국을 압박하려는 문제도 있지만 서구의 전통 자체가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경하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주 드는 사례인데요. 영국이 노예 해방을 할 때요. 노예 해방을 하는 게 미국보다 한 십여 년 앞서 노예 해방을 했습니다. 근데 영국은 미국처럼 전쟁이 아닌 자신들이 구제금융, 그러니까 노예를 다 사들여서 자유화시키는 거를 선택했거든요. 그때 영국 정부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사용했습니다. 역사상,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구제금융이라고 불립니다. 그거를 영국이 거의 이백 년 동안 갚아서 이천십오 년엔가 그 국채를 다 갚았어요. 강제노동, 노예노동, 인권 문제에 있어서 서구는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 같은 나라도 중국을 독자 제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을 알고 인권 문제에 접근해야지, 그게 아니고 그냥 강대국들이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거야 이렇게 판단하고 인권 문제를 생각하면 오류에 빠지기 쉽습니다. 오류에 빠지게 되는 이유는요, 정권이 바뀌거나 하면 이런 강제노동에 대한 규제가 사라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강제노동이나 인권에 대한 문제는 미국 의회가 법률로 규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한다면 대통령 마음대로 풀 수 있지만요. 의회가 법률로 한다면 여야가 합의해야 되는 겁니다. 인권 문제가 해결됐다는 객관적 증거가 나오지 않으면 해결하기 힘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인권 문제를 쉽게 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다음 기사를 보겠습니다. 이것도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요. 이번엔 유럽으로 가보겠습니다. 강제노동과 인권에 대해서 저희 쭉 시리즈처럼 기사를 써오고 있거든요. 이걸 보면 어, 이유가 강제노동 새 규정을 이천이십칠 년부터 모든 제품에 적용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이건 뭐 이미 좀 밝혀진 건데요. 저희가 이제 좀 구체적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제노동이란 거는 사실상 중국의 신장 위구르 지역을 겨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전부 전 세계 강제노동 문제에 다 적용이 되겠죠. 그렇지만 주된 쟁점은 이거를 신장 위구르에 적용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법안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금지 대상은 유럽연합의 모든 개인, 법인 및 단체는 강제노동으로 생산된 제품을 이, 이유 시장에 수입, 판매, 유통하거나 이유 밖으로 수출하는 행위를 금지하게 됩니다. 이 금지는 제품의 구성 요소를 포함하고 이유 내에서 판매되는 모든 제품에 적용됩니다. 한마디로 그냥 양말 하나까지 그 어떤 거라도 모두 적용된다는 겁니다. 이 법은요, 사실 미국의 위구르 강제노동 방지법보다도 훨씬 강력한 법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요. 미국은 특정 지역에 초점을 맞췄지만 이거는 모든 제품, 그 다음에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합니다. 물론 가장 논쟁적인 지역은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이 되겠지요. 어떤 것을 강제노동으로 보느냐는 국제노동기구의 강제노동 정의를 채택했습니다. 저 처벌의 위협 아래 강요된 모든 노동 및 서비스로 자발적으로 제공되지 않은 것, 그리고 강요, 징계 또는 차별의 수단으로 이루어진 노동. 그리고 예를 들자면 중국은 신장 위구르 지역에 수용소를 만들고 혹은 그 사람들을 어떤 공장으로 출근시켜서 강제적으로 노동을 시킨다고 뭐 각종 폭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금지할 수 있는 겁니다. 최근에 이탈리아에서는요, 중국산 토마토 수입을 금지해야 된다고 변호사들이 소송을 걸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토마토의 주산지가 신장 위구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것도 강제노동으로 만들어졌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수입을 금지해야 된다고 나선 겁니다. 이처럼 강제노동은 모든 곳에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규정은 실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실사 의무는 없지만 실사 지침을 제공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의무는 아니지만 지침을 제공한다는 말은 뭡니까? 권고지만 사실상 의무적 효과를 띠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공급망을 할 때 그 회사가 강제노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기업들이 한번 살펴보고 가져와야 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강력한 강제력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래서 강제노동으로 판단되면 어떻게 되느냐? 해당 제품은 이유 시장에 수입하거나 판매하고 수, 수출하는 것이 금지되고요. 그다음에 해당 제품을 회수하거나 제품 관련 콘텐츠를 제거하라는 명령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제품 폐기의 명령도 내려오고요. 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처벌이 내려질지는 아직 정해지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각 국의 이유 각 회원국에 따라서 처벌 규정이 정해질 텐데요. 효과적이고 비례적이고 억지력을 가진 처벌을 부과해야 된다고만 일단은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미국이나 이런 다른 나라에서 어떻게 처벌하는지도 상당히 살펴보고 처벌 수위가 내려질 텐데요. 앞으로 이 어느 정도의 처벌, 처벌이 내려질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우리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잖아요. 우리 기업들은 어, 공급업체의 행동강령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강제노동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랑 계약하는 업체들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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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정을 갖춘 회사들만 우리와 공급한다라는 명확한 기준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공급 계약 내에서 이런 노예제 관련된 걸 안 한다는 계약 규정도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위반 사항이 식별될 경우에는 모니터링을 하고 어떻게 구제할지를 또 회사 안에 그런 프로세스를 뭐 선언적으로라도 만들어 놔야 할 겁니다. 그래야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이렇게 했다라는 거를 이유나 아니면 감독 당국에 제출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점점 복잡해지는 겁니다. 물론 가장 생각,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런 걸 할 때 직원 교육입니다. 왜냐하면 미국도 그렇고 이유도 그렇고 직원 교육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벌금 기준이 달라질 때가 있거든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직원 교육을 잘 했는데도 이렇게 생겼으면 불가항력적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실수라고 생각해서 벌금을 아주 많이 깎아줍니다. 그래서 이런 내부 규정과 그다음에 직원 교육을 해놓고, 뭐 직원 교육이라는 게 특별한 건 아닙니다. 뭐 저희 같은 이런 유튜브를 봐도 이거 직원 교육으로 할 수 있고요. 이런 기록을 남겨놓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업들이 이제 규제가 정말 중요한 시대가 됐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 부분을 항상 참고해야 합니다. 마지막 기사입니다. 이런 인권 문제가 어떤 영향을 끼치냐면 투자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칩니다. 왜냐하면 노르웨이 국부 펀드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국부 펀드로 유명하잖아요. 뭐 노, 노르웨이 국부 펀드는 사실 이에스지나 이런 데 상당히 노르웨이 국부 펀드는 이에스지나 이런 데 상당히 민감한 펀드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또 강제노동에 대해서도 엄격한 투자 기준을 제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르웨이 국부펀드 윤리감시기관은 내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이죠. 암호화폐 및 도박 관련 기업과 함께 신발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윤리적 기준 준수 여부를 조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조사는 자금 세탁, 그다음에 근로조건, 윤리적 운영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조사 결과에 따라 해당 기업들에 대한 투자 철회나 경고 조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냐면요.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세계 최대 국부펀드로 약 이천오백조 원을 갖고 있는데 전 세계 상장 주식의 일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도 작년 말 기준 약 이십육조 칠천억 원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노르웨이 국부 펀드가 설정한 기준이 전 세계 펀드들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 국부 펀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움직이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윤리를 따지면서 암호화폐나 도박 관련 기업을 보는 거는 뭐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신발 제조업체도 주요 조사 대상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윤리위원회는 아시아의 긴 근무 시간, 낮은 임금, 노조결성 방해 등 근로조건에 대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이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신발 제조업체로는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뭐 아식스, 뭐 버켄스탁, 크록스 이런 것까지 다 살펴보겠다고 합니다. 이들 업체들이 본인들이 직접 미국 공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뭐, 뭐 아식스라고 일본 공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 소싱을 할 텐데요. 그 공장들의 그 근로 실태나 어떻게 하는지 근로 환경을 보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강제노동으로 판정될지는 모르지만 그 노동 환경이 주식, 주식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르웨이 국부펀드의 움직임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 외에도 인권에 대해서는 하루가 멀다고 기사들이 올라옵니다. 우리가 단순히 먼 나라 일로 여길 게 아니라 투자를 할 때도 인권 문제나 아니면 근로 문제 이런 거를 꼭 염두에 둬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민주주의 문제도 투자에 연결이 되는 거죠. 오늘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